네, 안녕하세요. 박주환입니다. 오늘은 추억의 애니메이션 빅토리 구슬동자에 등장했던 프라모델 장난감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빅토리 구슬동자는 애니메이션 구슬동자의 후속작인데요. 그 당시에 상당히 인기가 많았었지만 보관과 관리가 어려운 프라모델로 대부분 출시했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는 구슬동자 관련 장난감들을 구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편에 속합니다. 오늘은 화이트봉이 탑승했던 스피드 화이트, 블루봉이 탑승했던 소닉 블루, 블랙봉이 탑승했던 나이트 블랙, 그린봉이 탑승했던 그린 그래버, 바로 이 네 가지 프라모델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봉의 기체 스피드 화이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 아트입니다. 저는 일본 타카라 버전으로 소장하고 있습니다. 정면에는 커다랗게 V비다마 지크 화이타라고 적혀 있고요. 후면에는 여러가지 기능들이 소개되어 있네요. 중심부의 비다 유닛을 교체하여 다양한 형태로 만들 수 있다고 하는군요. 1999년 780엔에 발매하였습니다. 구성품으로는 화이트봉, 스피드 화이트 본체, 슈퍼 비다 유닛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라이드 모드에서 뒷부분에 화이트봉을 태울 수도 있습니다. 화이트봉이 탈 수 있다는 점 외에는 딱히 특별한 부분은 없네요. 빅토리 구슬동자에서는 head-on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로봇의 머리로 변신하여 장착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헬멧을 벗겨준 다음에 발끝을 돌려주고 몸을 넣고 헬멧을 다시 씌워주면 변신 완료! 팔을 내려주고 발을 빼주고 창문을 내리면 준비 완료! 머리와 몸통을 연결해주면 스피드 화이트 합체 완료입니다. 다만 창문을 이루고 있는 클리어 파츠는 파손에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할 것 같고요. 머리와 팔 그리고 발목 정도밖에 가동이 되지 않지만 20년이 지난 지금 보더라도 상당히 세련된 느낌의 디자인입니다. 일반 크기의 유리구슬이 들어가며 슈퍼 비다 유닛으로 교환하여 더 많은 유리구슬을 넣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소닉 블루입니다. 블루봉이 탑승하는 비다 아머로 비행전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소닉 블루는 1999년에 680엔에 발매하였습니다. 구성으로는 블루봉 그리고 소닉 블루 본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라이드 모드는 굉장히 날렵하게 비행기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스피드 화이트의 라이드 모드와는 다르게 상당히 멋진데요. 라이드 모드에서 뒷부분에 블루봉을 태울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head-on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블루봉의 헬멧을 벗겨준 다음에 발을 돌리고 몸을 넣고 헬멧을 다시 씌워주면 변신 완료! 발을 완전히 빼주고 비다 유닛과 하체를 분리하여 다시 조립해주고 발을 끼워주고 팔을 내린 후 창문을 뒤로 젖혀주면 준비 완료. 머리와 몸통을 연결해주면 소닉 블루 합체 완료입니다. 색깔은 생각보다 짙은 파란색으로 되어 있으며 디자인은 굉장히 날렵하고 얄쌍하게 생겼습니다. 얼굴은 이렇게 생겼고요. 변신 과정이 살짝 복잡하기 때문에 가동이 생각보다 좋아졌습니다. 구슬 대신에 비비탄이 들어가며 뒤에 있는 발사장치를 돌려주면 비비탄이 발사됩니다. 세 번째는 나이트 블랙입니다. 블랙봉이 탑승하는 비다 아머로 스피드 화이트와 비슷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요. 나이트 블랙은 1999년에 680엔에 발매하였습니다. 블랙봉의 헬멧을 벗겨준 다음에 발을 돌려서 몸을 넣고 헬멧을 다시 씌워주면 변신 완료. 팔과 창문을 내려주고 비다 유닛을 쑥 넣어주면 준비 완료. 머리와 몸통을 연결해주면 나이트 블랙 합체 완료입니다. 유리구슬 대신에 11mm 메탈 구슬을 여러 개 넣어서 발사할 수 있습니다. 얼굴은 이렇게 생겼고요. 스피드 화이트와 비슷한 느낌이지만 훨씬 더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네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그린 그래버입니다. 그린봉이 탑승하는 비다 아머로 전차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전차 형태의 라이드 모드가 굉장히 멋진데요. 정말 전차스럽게 잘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린봉은 다른 캐릭터들과는 다르게 스카우터와 마이크 같은 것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린봉의 헬멧을 벗겨준 다음에 발을 돌려서 몸을 넣고 헬멧을 다시 씌워주면 변신 완료. 팔을 빼준 후에 다리를 늘려주고 어깨를 돌린 후에 팔을 다시 껴주면 준비 완료. 머리와 몸통을 연결해주면 그린 그래버 합체 완료입니다. 단단하고 튼튼한 느낌이에요. 다만 변신할 때 변형되는 어깨 부분이 굉장히 빡빡하고 불편하게 되어 있어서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린봉이 착용하고 있던 스카우터 마이크는 그린 그래버에도 자연스럽게 착용되는 모습이에요. 11mm 메탈 구슬을 장전하여 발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빅토리 구슬동자 초기 기체들을 고전 프라들로 한번 만나보았습니다. 20년이 지난 지금 보더라도 상당히 세련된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께서 찾는 장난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재미있는 장난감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